앉은 자리 자체가 그냥 남들은 태어났을 때 그냥 뭐 어디 그냥 어느 땅바닥에 앉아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디 그냥 황금 의자에 앉아 있는 거지.
대박.
태어났을 때부터 누가 이렇게 앉혀준 거지.
오.
내년 수전으로는 사실은 여자 관계도 여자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올해 하반기서부터 내년까지 여자 관계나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해야 되고.
선생님, 오늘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남자 이씨예요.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내가 뭐라고 해야 돼? 타고나기를 자체가 머리가 좀 천재성이 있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런 머리를 뭐라 그래야 되지? 내가 원래 공부 잘하는 그런 머리 말고, 무언가 개발하고 무언가 머리를 쓰고 무언가 조금 이렇게 잔머리도 잘 굴리고 조금 이렇게 뭐 아무튼 똑똑한 사람이야.
네.
<laughs> 똑똑한 사람이야. 표현법이 안 돼. 이 사람은 머리가 좋고 똑똑한 사람이 맞고, 뭔가에, 그러니까 어떤 울타리나 어떤 거에 있어서 큰 되게 산 같은 사람.
어, 네.
내가 많은 나무들이나 많은 숲이나 많은 그 산이 많은 걸 품고 있잖아요.
음,
흙도 품고 있고 물도 품고 있고 나무도 품고 있고 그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새도 품고 있고 동물들도 품고 있고 많은 걸 내가 아우르고 있어야 되는 사람인 거야. 이 사람은. 내가 울창하게, 정말 울창하게.
어, 그런 팔자도 있나요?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무언가를 갖기 위해 우리가 막 하나하나 하나 뭐 예를 들어 졸업하려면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야 되고 우리가 회사를 다니려면 면접도 보고 어떤 거 시험을 봐서 어디를 취직을 해서 어느 자리에 앉기 위해 승진을 하기 위해 뭔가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야 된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태어났을 때부터 누가 숟가락으로 뭘 떠먹여줘야 돼. 떠먹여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돼? 앉은 자리 자체가 그냥 남들은 태어났을 때 그냥 뭐 어디 그냥 어느 땅바닥에 앉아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디 그냥 황금 의자에 앉아 있는 거지.
대박.
태어났을 때부터 누가 이렇게 앉혀준 거지.
오.
그러다 보니까 이분 자체가, 오?
<laughs>
<laughs> 이분 자체가, 내 스스로가 그런 모든 것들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만 산 사람이지 뭘 가져보기 위해 노력해서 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남들한테서 무언가를 갖기 위해서 뭔가 쉽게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 저거 갖고 싶어? 돈 주고 사. 나 저거 하고 싶어? 돈 주고 해. 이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책임자의 이런 총괄에 대한 이런 성향이나 뭐 이런 높은 울타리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아우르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성향은 있지만 쉽게 쉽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어요. 나 이거 사. 나 이거 갖고 싶어. 나 이거 해야 돼.
음,
너 내가 이거 얼마 줄 테니까 너 이거 나한테 줘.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분이 그리고 재작년 수준까지는 사실은 조금 내가 많은 위기들을 많이 겪었어야 돼요. 위기들도 겪고 많은 진짜 뭐 구설수나 사람들의 뭐 안 좋은 그런 말들이나 되게 뭔가 많은 것들이 나를 조금 깎아내리고 힘들게 하고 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되려 작년 수준부터는 또 삼재인데도 삼재 수준에 좀 많은 것들이 변동이 왔어, 이분.
음,
변화 변동이 시작되고 많은 것들이 변하고 내가 어느 정도의 내가 얻고 싶었던 거, 갖고 싶었던 거를 또 취하기도 하고, 내가 또 이분이 조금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아예 무너질 뻔도 했지만, 조금 많이 무너질 뻔도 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분은 자기 자리를 지켜낼 수밖에 없던 게 남한테 한 번도 내 걸 뺏겨본 적이 없어요, 이 사람은.
대박.
항상 내 걸 잘 지켜왔던 사람이고, 내 걸 누군가한테 뺏긴다? 용납이 안 돼. 내가 갖고 싶으면 가져야 돼.
음,
그게 뭐 사람이 됐든 금전이 됐든 물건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떤 게 됐든, 이 사람은 성향 자체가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보고 배웠어. 자라온 거야, 그렇게.
거의 퍼펙트한 것 같아요. 이분은 재벌이거든요.
재벌?
네.
재벌?
삼성가의 총수입니다. 3대 총수. 이재용 씨. 작년 10월에 회장이 되셨어요.
네.
<laughs> 거의 선생님의 점사 완벽하지 않습니까? 그쵸? 누가 이미 그렇게 앉아있다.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요, 왜요, 왜요?
남의 거 뺏어야 된다 그러고. 근데 그렇게 보이는 걸 어떻게 해. 아니, 이분 자체가
아니, 근데 선생님.
나 테러 당하는 거 아니지? 나 하도 욕먹어가지고 지금 몸사려? <laughs> 이분은 팬 이런 거 없죠? 나 무서워. <laughs> 이분이, 내 스스로가 원래, 그러니까 원래 성품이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보고 자라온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그래야 하는 줄 알고 그렇게 자라왔던 틀이 좀 있고, 그리고 내가 뭔가 사리분별, 잘못된 판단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잠깐, 정말 떨어질 뻔도 하고 나락을 갈 뻔도 했지만 이분은 단 한 번도 내 거를 뺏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내 자리는 지켜내는 사람이야. 내 거에, 내 틀에서 요거 벗어나지는 않아요. 어디서든 내 거는 무조건 지켜내. 그리고 이분이 <laughs>
나오는 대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내년 수전으로는 사실은 여자 관계도 여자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올해 하반기서부터 내년까지 여자 관계나 이런 것들로 조금 조심해야 되고, 올해나 내년 수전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내가 무언가를 조금 하나를 뭔가 더 벌리거나 무언가를 좀 크게 뭔가 이슈가 될 만한, 이게 삼성가에서 뭔가 이슈가 될 만한 거를 뭘 하려면 나라에 뭔가 뉴스에 나올 만한 일들이 뭔가 벌어지겠죠.
네.
근데 이분이 내년이나 올해 하반기나 내년이나 요 수전에 뭔가 좀 크게 이슈가 될 일이 있고, 뭔가 크게 움직일 일이 있고, 뭔가 하나를 이렇게 내놓을 일이 있다 그러는데 그게 뭐 본인 회사에 관한 일이겠지. 그리고 이 이재용 회장 이분은 내가 앞으로도 조금 내년 수전에도 좀 이슈가 될 일이나 뭔가 크게 내놓을 일은 있지만, 그와 관련 또 그에 반대로 내가 조금 괜히 또 관재나 뭐나 괜히 뭔가 비리나 이런 거에 휩싸일 일이 조금 있어요. 그런 거는 조금 내가 정리할 게 있고 끊을 일이 있으면 딱 조심해서 뭔가 다 정리를 하고 끊으시는 게 나아. 왜냐면 관재수가 또 들어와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여자, 뭐 이런 걸로요.
네. 아니, 여자 관계는 다른 거고, 또 관재나 이런 이런 거는 또 내년에 뭔가 비리나 뭔가 이런 걸로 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네. 네. 또 특별한 게 보이는 게 있으실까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이대로 이분은 총수의 삶을
네, 승승장구 하실 거예요. 다만 내가 좀 앉은 자리를, 내가 그러잖아, 이 사람은 어떻게든 끝까지 지킬 거라고. 앉은 자리를 지키더라도 내가 앉은 자리가 좀 깨끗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주변 내부를 잘 다스리고 정리정돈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관리를 좀 할 필요가 있어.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푸바오가 중국으로 돌아가지 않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저는 왜 푸바오를 정말!
아니, 갑자기 문득 떠서 여쭤봤어요. 아닙니까? 동물 관련? 에버랜드. 죄송합니다.
<laughs> 푸바오는 가게 될 거예요. 어쩔 수 없어. 본인의 나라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네.
<laughs> 푸바오는 못 데리고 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네.
근데 저한테 비춰지는 모습은 푸바오는 떠나긴 떠나지만 언젠가 우리나라로 다시 또 돌아올 일은 있어요. 연이 우리나라랑 아예 다시 확 끊기지는 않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오.
뭐 동물 신점은 봐본 적이 없지만 그냥 제가 잠깐 느껴지긴, 아니 이분 보다가 왜 갑자기 팬더야?
네. 네. 그러게요.
아줌마! <laughs> 마취총을 쏴야 돼.